저희 회사는요, 전국에 52개의 가맹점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전시회에 참가를 해서 소비자분들과 이렇게 상품을 소개하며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저희 회사에서 취급하는 상품들은요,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유명 브랜드를 전부 다 취급하고 있어서 저희 베이비파크에서 취급하는 상품들은 일단 소비자분들께서 믿고 믿고 구매해 주셔도 아주 좋은 제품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볼픽스라는 제품 제가 소개하겠습니다. 폴레드는 브랜드 인지도는 낮지만 현대 자동차 벤처 사내팀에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실제로 카시트를 만들 때 실제 차량을 가지고 테스트를 많이 했고요. 안전기준은 우리나라 KC 그리고 유럽 안전기준을 통과한 안전성이 검증된 우수한 제품입니다. 주니어 카시트라 헤드레스트와 숄더 부분이 동시에 확장이 되는 게 특징이고요. 그리고 다른 카시트보다 생각보다 공간 자체가 여유롭고 실제로 아이가 여기에 탔을 때 굉장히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사용 연령은 만으로 3세부터 10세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. 사용 무게로는 15kg부터 36kg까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장착 방법에는 간단한 ISOFIX 장치로 원터치로 장착을 할 수 있는데요. 이 픽스 부분을 차량 등받이와 앉는 부분 시트 틈새 사이에 있는 핀에다가 꼽아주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회전하는 볼이 있는데요. 이 부품은 다른 카시트에는 없는 폴레드 볼픽스만의 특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회전을 스스로 하기 때문에 오장착률 없이 완벽하게 곧게 펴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. 모든 부분이 손쉽게 분리 및 세탁이 가능하십니다.